중학생, 갑자기 뇌전증을 진단받아 힘들어하는 사춘기 자녀와 어떻게 대화해야 할지 고민이 많으시죠? 3. 이 시기 아이들의 특성을 이해하고 다가가는 효과적인 대화법을 알려드릴게요. 사춘기 뇌전증 자녀와 소통하는 방법. 갑작스러운 뇌전증 진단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자녀와 대화하는 것은 부모님께도 쉽지 않은 일일 겁니다. 특히 사춘기 아이들은 감정의 변화가 크고 독립성이 강해지는 시기여서 더욱 섬세한 접근이 필요해요. 다음 대화법들을 참고하여 자녀에게 힘이 되어주세요. 1. 감정 존중과 공감. 내 감정은 당연한 거야. 아이의 감정을 먼저 읽고 공감해주세요. 뇌전증 진단으로 아이는 당황스러움, 불안, 분노, 좌절 등 다양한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부모님이 먼저 아이의 감정을 인정하고 공감해주는 것이 중요해요. 사춘기 아이들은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기 어려워할 수 있습니다. 뇌전증으로 인해 불안, 분노, 슬픔, 당황스러움 등 복합적인 감정을 느낄 수 있다는 점을 이해하고 먼저 공감해주세요. 대화 예시. 요즘 갑자기 이런 일이 생겨서 많이 당황스럽고 힘들지? 속상하거나 화가 나는 마음 충분히 이해해. 그런 감정들은 너무나 당연한 거야. 혹시 친구들이 알게 될까봐 걱정돼? 학교 생활이 좀 달라질까봐 두려울 수도 있고. 네가 어떤 감정을 느끼든 엄마 아빠는 다 괜찮아. 솔직하게 이야기해줘도 괜찮아. 2. 경청과 질문. 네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뭐니? 아이가 먼저 말문을 열 때까지 기다려주고 아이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질문을 통해 파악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설득하거나 조언하기 전에 충분히 들어주는 것이 중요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이의 이야기를 충분히 듣고 질문해주세요. 부모님이 먼저 조언하기보다는 아이가 어떤 생각과 걱정을 하고 있는지 먼저 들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아이가 편안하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열린 질문을 던져주세요. 대화 예시. 이 일 때문에 궁금한 점은 없어? 혹은 걱정되는 게 있다면 뭐든지 물어봐줘. 학교에서 혹시 불편한 점이 생길까봐 걱정되는 게 있니? 이것 때문에 하고 싶었던 일을 못하게 될까봐 걱정하고 있는 건 아니지? 엄마, 아빠가 어떻게 도와주면 좋을지 내 생각은 어때? 아이가 스스로 해결책을 찾고 대화에 참여하게 유도하는 것이 좋아요. 3. 정보 제공과 현실적인 설명. 뇌전증은 이런 거야. 아이가 이해할 수 있는 수준에서 정확하고 솔직한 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 막연한 불안감을 줄이고 질병에 대한 올바른 이해를 돕는 것이 중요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뇌전증에 대한 정확하고 현실적인 정보를 제공해주세요. 아이의 눈높이에서 뇌전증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설명해주고 잘못된 정보나 막연한 두려움을 없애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전 대화 내용을 바탕으로 대화 예시. 뇌전증은 뇌의 전기 신호가 일시적으로 오작동하는 현상이야. 내 잘못이 아니라는 걸 꼭 기억해야 해. 많은 사람들이 뇌전증을 가지고 있고 약물 치료 등으로 잘 관리하면서 건강하게 생활하고 있어. 너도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을 거야. 우리가 병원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고 의사 선생님과 함께 가장 좋은 치료 방법을 찾아나갈 거야. 4. 독립성 존중과 자율성 부여. 네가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은 함께 정하자. 사춘기 아이들은 독립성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뇌전증과 관련해서도 아이 스스로 결정하거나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사춘기 아이들은 스스로 결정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큽니다. 뇌전증 관리에서도 아이가 주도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대화 예시. 학교 친구들에게 뇌전증에 대해 이야기할지 말지는 네가 결정할 수 있어. 만약 이야기하고 싶으면 엄마 아빠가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도와줄게. 병원 갈 때 필요한 질문이나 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미리 이야기해줘. 의사 선생님께 네가 직접 물어봐도 좋아. 약을 먹는 시간이나 관리하는 방식에 대해 불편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이야기해줘. 내 의견을 존중할게. 5. 희망적인 메시지와 지지. 우리는 언제나 네 편이야. 뇌전증 진단이 아이의 미래를 바꾸는 것이 아님을 끊임없이 이야기해주고 부모님이 항상 아이 편이라는 확신을 심어주세요. 변함없는 사랑과 지지를 보여주고 희망적인 메시지를 주세요. 대화 예시. 이것 때문에 네가 하고 싶은 일이나 꿈을 포기할 필요는 없어. 우리가 함께 잘 관리하면 충분히 무엇이든 해낼 수 있어. 엄마, 아빠는 항상 내 옆에서 널 지지하고 도와줄 거야. 혼자 힘들어하지 않아도 돼. 네가 뇌전증을 가지고 있어도 엄마, 아빠는 널 똑같이 사랑하고 소중하게 생각해. 6. 일관성과 인내심. 조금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 사춘기 아이들은 때로는 침묵하거나 반항적인 태도를 보일 수 있습니다. 부모님은 조급해하지 않고 일관된 태도로 아이를 지지하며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화 예시. 지금 당장 모든 걸 이해하지 못해도 괜찮아. 궁금하거나 이야기하고 싶을 때 언제든지 다시 물어봐줘. 엄마, 아빠는 항상 내 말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어. 이 시기 아이들은 겉으로 표현하지 않아도 속으로는 많은 생각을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조급해하지 마시고 아이의 반응을 살피며 꾸준하고 인내심을 가지고 소통해주세요. 핵심은 아이의 감정을 충분히 이해하고 공감하며 아이의 생각과 의견을 존중해주는 것입니다. 뇌전증이라는 질병 자체보다 이로 인해 아이가 겪을 수 있는 심리적, 사회적 어려움에 더욱 귀 기울여 주시고 함께 극복해 나간다는 메시지를 지속적으로 전달해 주세요.